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상반된 준비라는 제목으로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에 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천부장이 바울을 위해 군사를 준비할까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극단적인 폭력으로 반응했습니다. 심지어 40명의 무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맹세까지 했습니다. 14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것은 마치 의를 위해 사용해야 할 자신들의 몸을 살인의 도구로 사용하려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이들은 사실 앞에, 자신들의 죄 앞에 직면하자 두려워 감정과 여론에 휘둘려 폭력을 정당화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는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성도는 자기 죄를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분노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위급한 순간에도 자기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조카에게 유대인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매복해 있다는 소식을 들은 바울이 백부장을 통해 이 사실을 천부장에게 알렸습니다. 아무리 상대가 나약하게 와도 우리는 원칙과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 최고의 원칙인 말씀을 따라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사명의 길을 안전하게 열어주십니다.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질서를 지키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사역의 지경을 넓혀 주십니다. 천부장은 총독 벨릭스에게 바울을 무사히 보내고자 호위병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23절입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이로써 하나님은 바울이 로마에 가야 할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바울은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낮아지는 환경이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는 울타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눈앞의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신뢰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죄를 보지 못해 자주 하는 헛맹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지금 나를 낮아지게 하는 환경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말씀대로 원칙과 질서를 지킬 때 승리합니다. 말씀이 없는 자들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으로 악한 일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는 자들은 말씀대로 원칙과 질서를 지킵니다. 결국은 이 모든 땅을 섭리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승리합니다. 오늘도 모든 상황 속에서 말씀대로 순종할 때 주님이 일하여 주십니다. 이 모든 섭리 가운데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감정에 따라 내 생각에 따라 행동하고 결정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모든 상황이 주님이 주신 상황임을 믿고 늘 말씀으로 해석하고 물으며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 묵상 간증입니다. 작년에 중학생이 된 큰 아이가 처음으로 학교 성적표를 받아왔습니다. 저희 부부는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성적표를 확인했는데 아내는 생각보다 낮은 수학 점수에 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저와 아내는 아이의 성적 문제로 크게 다퉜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공부를 너무 강요하고 성적에만 집착한다며 아내를 비난했고, 아내는 제게 당신은 아이의 학업에 무관심하고 자기 자신만 생각한다며 맞받아 쳤습니다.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생각이 옳다는 신념으로 바울을 죽이려고 공모한 것처럼 저도 내 생각이 옳다는 신념으로 아내를 비난하며 분을 뿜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자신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사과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며 아내가 차려준 식사도 마다했습니다. 그렇게 종일 단식 투쟁을 하다 보니 배가 고파서 짜증만 더 나고 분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부장적인 집안에서 장남으로 태어난 저는 공부를 잘한다고 부모님께 인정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이기적인 습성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아내가 아이의 공부를 봐주면 좋겠다고 해도 저의 운동과 영어 공부가 우선인지라 귓등으로 들었습니다. 이런 자기중심적인 모습을 아내가 지적한 것인데 저는 아내의 말을 듣기 싫어 분을 냈던 것입니다. 이런 제가 바울을 죽이려고 굳게 맹세한 유대인들과 다를 바 없는 죄인임을 인정합니다. 이제는 언제든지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아내의 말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적용하기. 아내가 제 잘못을 지적할 때 화내지 않고 인정하겠습니다. 자녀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주말에는 아이들의 수학 공부를 돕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482-8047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